안녕하세요. 부자 오빠입니다. 어제도 미국 증시가 올랐는데요. 이렇게 떠먹여 줄 때는 다 받아 먹으셔야 됩니다. 안전 마진을 확보해 놔야 우리가 다음 하락장에서 좀 편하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같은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어도 진입 시기에 따라서 수익률이 당연히 다르겠죠. 이미 몇백 프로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은 웬만한 조정이 와도 음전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비교적 고점에서 진입한 사람은 조정이 조금만 와도 음전이 될 것이고요. 심리적으로 굉장히 큰 부담감을 줍니다. 가뜩이나 불안해 죽겠는데 막 뉴스에서 안 좋은 얘기만 계속 때리면 더더욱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겠죠. 결국에는 스트레스 받다가 손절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리고는 다시는 쳐다보기도 싫겠죠. 나에게 안 좋은 기억을 준 주식이니까요. 아, 이 주식은 나랑 안 맞아. 뭐 이런 식으로 실패의 원인을 그 주식 탓으로 돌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에 같은 종목에 투자하고 있어도 안전 마진을 많이 확보한 사람은 조정이 와도 여전히 큰 수익이 나고 있으니까 뭐 마음이 그렇게 불안하지도 않고 조급하지도 않습니다. 뭐 새삼스러운 일도 아닌데 항상 이래 왔는데 뭐 때가 되면 또 오르겠지. 제가 곳간에서 인심 난다는 그 속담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정말 사람 심리가 그렇습니다. 일단은 내가 어느 정도 가진 게 있으면 여유가 생깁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뭐 항상 잘해오셨으니까 그냥 하시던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또 왜 올랐는지 이유를 찾아봐야겠죠. 물론 엿장수 마음대로 해석하겠지만 어제 PPI가 발표됐었는데 얘도 좀 좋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PPI는 생산자 물가지수거든요. 그저께 발표했던 CPI는 그 소비자 입장에서 본 거고 어제 발표했던 PPI는 생산자 입장에서 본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 BMW가 차를 만드는데 그 차에 알루미늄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알루미늄 원자재 가격이 폭등했습니다. 그럼 어떡하죠? 차값도 올려야겠죠. 작년에 5천만 원 하던 차를 이번에 6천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왜? 원자재가 올랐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럼 소비자도 1,000만 원을 더 주고 사야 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생산자 물가지수는 소비자 물가지수에 선행하는 지표입니다. 물건을 만드는데 돈이 많이 들었으니까 더 비싸게 내놔야 되고, 비싸게 내놨으니까 소비자들은 비싸게 사야겠죠. 비싸게 팔고 비싸게 사니까 물가는 올라가고, 물가가 오르면 연준에서 또 금리 오른다고 난리를 치겠죠. 근데 반대로 생산자 물가지수도 낮아졌고 소비자 물가지수도 낮아졌습니다. 그럼 증시 입장에서는 당연히 호재죠. 왜? 연준에서 이제 금리 올린다고 안 할 테니까요. 근데 이 와중에도 UBS에서는 내년에 경기 침체가 미국을 강타할 거라고 합니다. 아니, 언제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망할 거라고 하더니 이제 간신히 물가 잡히니까 또 경기 침체가 올 거라고 합니다. 그럼 도대체 어쩌라는 거죠? 우리가 마음 편히 주식을 할 날이 도대체 오기는 오는 걸까요? 그런 날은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피터 린치가 이런 말을 했죠. 걱정거리는 항상 존재합니다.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한 절대 벗어날 수 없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하는 것은 두렵고 걱정되는 일들이 항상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이런 걱정들을 다 내려놓고, 그러니까 물가가 오르든 말든 좋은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면 그냥 배짱 있게 가라는 겁니다. 좋은 기업을 보유하고 좋아지는 기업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투자의 성공 여부는 얼마나 오랫동안 세상의 비관론을 무시할 수 있는지 달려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비관론에 끌려다녔다면 절대로 주식을 보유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래도 걱정, 저래도 걱정, 물가가 올라도 난리, 뭐 잡혀도 난리. 도대체 주식을 언제 하라는 겁니까? 주가가 한참 오르면 거품이 많다고 하고, 한참 내려가면 뭐 바닥은 아직 멀었다고 하고, 아니 도대체 주식을 언제 하라는 겁니까? 그냥 비관론은 무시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 간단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